필수예제 9번입니다. 순서가 정해진 순열의 수라는 유형인데요. 어떤 문제들을 이 유형에 넣는지 한번 잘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1번 문제는요. A, B, C, D라는 5개의 문자가 있습니다. 이것을 일렬로 배열할 건데요. A라는 문자는요, 반드시 E보다 앞에 나오게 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즉 어떻게 나열하든지 상관없이 예를 들어서 아무렇게나 나열을 해볼게요. 뭐 A, D, B, C, E 이런 경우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A가 지금 E보다 앞쪽에 나와 있죠. 이런 경우는 괜찮습니다. 그럼 또 다른 경우로 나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B, E, A, C, D 뭐 이런 경우라고 합시다. 그럼 지금 E랑 A의 위치를 살펴보면요. A가 E보다요 뒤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요, 탈락이다. 문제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만 A가 E보다 반드시 앞에 나오게 할 수 있을까요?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요, 의외로 간단합니다. 즉, 우리가 문자를 나열할 때요, A랑 E라는 조건이 붙어있는 요 문자들을요, 우리가 치환하는 거예요. 다른 문자로요. 그래서 A 대신에 X라고 놔주고요. B, C, D, 그리고 조건이 붙은 E 대신에 다시 X라고 서로 같은 문자인 X라고 이렇게 치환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5개의 문자를 나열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제가 임의로 한번 나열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뭐 B, X, C, X, D 이렇게 나열했다고 합시다. 그러면요, 이 앞쪽 X에는요, 무조건 A를 넣어주고요. 이 뒤쪽 X에는요, 무조건 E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순서가 지금 B, A, C, E, D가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이 문제처럼 순서가 정해져 있는 문자들을요, 같은 문자로 치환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같은 문자에 이 순서를 지켜서 대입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이 X, B, C, D, X라는 5개의 문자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니까요, 5 factorial. 근데 XX가 지금 똑같죠? 그래서 2 factorial로 나눠준 경우의 수만큼 우리가 원하는 경우의 수가 발생하겠습니다. 5 factorial 여러분 자주 나와요. 120 외워두시면 좋겠고요. 2 factorial로 나눠주시면 60까지다 이렇게 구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첫 번째 문제의 답은요, 60이라고 기재해 주시면 되겠고요. 2번 문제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1, 1, 2, 2, 3, 4, 5라는 7개의 숫자를 사용해서요, 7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요, 3, 4, 5를요, 크기가 큰 순서대로 배열했으면 좋겠대요. 즉 5가 가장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은 4가 나오고요. 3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이사이에 숫자들이 들어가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즉 3, 4, 5라는 문자의 순서가 붙은 거죠. 그럼 이렇게 순서가 붙어있는 친구들을요, 같은 문자로 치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문제 풀이를 한번 써보도록 하면요. 1, 1, 2, 2, 3, 4, 5 부분을요, X, X, X라고 놔주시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친구들을 제가 이번에도 나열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해드리는 거예요. 1, X, 2, X, X, 2, 1 뭐 이렇게 나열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첫 번째 X에는요, 무조건 큰 숫자 5, 두 번째 X에 4, 세 번째 X에 3을 넣어주시면 이 크기 순서대로 5, 4, 3은 늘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 1, 2, 2, 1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요게 이제 최종적인 배열이 되는 거겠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3, 4, 5의 숫자의 순서를 지켜달라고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지금 X로 치환을 해주시고 이 친구들을 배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전체 7가지니까요. 7 factorial이 분자에 들어갈 거고요. 분모에는요, 1이 2개, 2 factorial, 2가 2개에 2 factorial, 그다음 x는 3개죠. 따라서 3 factorial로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7 factorial은요, 7, 6, 5, 4, 3 factorial로 바꿔줄 수가 있을 거고요. 분모에 지금 2 factorial, 2 factorial, 3 factorial이 있습니다. 3 factorial, 3 factorial 약분해 주시고요. 2, 2는 4니까 이렇게 약분해 주시면 7, 6, 5만 남겠죠. 그럼 이 친구들을 다 계산해 주시면 210가지다 이렇게 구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답에다가는요, 210가지 이렇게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